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온라인 지도서 이스라엘 삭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이 온라인 지도에서 이스라엘의 국가명을 삭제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분위기죠. 알리바바와 바이두에서 제공하는 이스라엘 국가 명칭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온라인을 제공을 하죠. 바이두가 대표적으로. 룩셈부르크와 같은 소규모 국가도 어, 이곳의 지도에서 표시가 되는데 이스라엘 국가명만 단순히 삭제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온라인 지도에서 이스라엘 국가명 삭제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먼저 알아볼 내용은 중국 포털 사이트에서 이스라엘 국가명이 삭제가 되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월스트리트저널은 지금 알리바바와 바이두의 온라인 지도에서 이스라엘 국가명이 사라졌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온라인 지도에 이스라엘 국가, 국경 및 주요 도시, 팔레스타인의 영토 구분 이런 것들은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명은 흔적도 없이 지워졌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중국의 인터넷 이용자들도 알리바바 바이두의 온라인 지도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명칭이 삭제된 것에 대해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라는 분석입니다. 일각에서는 룩셈부르크와 같은 유럽의 작은 국가에까지 이러한 국가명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국가명만 사라진 것은 분명한 의도가 있다라고 파악을 하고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룩셈부르크는 굉장히 작은 나라예요. 룩셈부르크가 이스라엘보다 더 작은 나라인데 이 이스라엘보다 더 작은 나라까지 이렇게 표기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표기가 되었지 않았다라는 것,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에 대해서 바이두가 이러한 변명을 합니다. 텔레그래프의 바이두의 대변인이 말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을 의도적으로 생략한 것은 부인을 했습니다. 부인을 했다라는 것은 이스라엘을 삭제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공간이 제한적일 경우 지역의 일부 지역의 이름이나 국가 표시가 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어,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룩셈부르크 표시는 해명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죠. 일부 지역의 이름이나 국가가 표시되지 않을 수도 있다. 공간의 제약이 있어서. 그러면 룩셈부르크도 이런 공간의 제약 때문에 표기가 되지 않아야 된다라는 사실이죠. 자, 지금 보시면 어, 동그라미가 표시된 것이 지금 이게 바이두에서 따온 그림인데 지금 공간이 표시가 되지 않은 것이 이스라엘의 이름이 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이 없었다라는 것. 지금 전체적인 그림 보면 어, 가자지구나 이러한 것이 분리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가자지구도 분리가 안 돼 있죠. 가자지구가 분리가 안 돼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표시도 안 돼 있는 이러한 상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에 대한 전문가들의 의견은 어떻게 될까요? 로이먼 엘 사이먼이라는 미국 작가, 작가이자 피제이 미디어 공동 창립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알리바바와 바이두는 중국 공산당의 감독하에 있는 중국 대표적인 기업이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어, 영향력 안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말하면서 특히 바이두가 제공하는 온라인 지도를 살펴보면 이스라엘의 주요 도시의 명칭 및 위치는 모두 명확하게 확인이 되지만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명만 사라진 것을 볼 수가 있다. 다시 말하면 도시, 명칭, 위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 표시가 되었지만 이스라엘이라는 그 이름만은 사라졌다라는 그런 얘기죠. 중국이 이런 일을 벌인 이유는 어, 이스라엘의 삭제는, 지도에서 이스라엘의 삭제는 러시아, 이란, 북한, 하마스, 헤즈볼라 및 기타 테러 단체에 보내는 신호이다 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중국은 지금껏 팔레스타인 독립국가 건설이라는 팔레스타인 대의를 지지를 하고 있고, 특별히 이번에는 하마스를 지지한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의미한다라는 사실이죠. 중국은 이번 전쟁 초기 지역에 중립기어를 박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clears throat> 하마스 편을 들면서 이스라엘을 맹비난했던 것이 바로 어 지금 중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러면 중국이 노리는 것이 뭘까요? 이번에 무리를 해서라도 중국이 이스라엘의 구, 그 지명 자체를 없앤 그 이유가 뭘까요? 어, 특히 팔레스타인의 지지로 아랍 국가, 특히 무슬림이 다수인 국가와 공감대를 형성하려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어, 이 중동 지역이 이스라엘의 반대편에 있었다라고 지금 보고, 특히 어, 사우디아라비아, 이란, 이라크, 쿠웨이트, 아랍에미레이트, 요, 뭐, 요르단, 어, 지금 예멘, 이러한 나라들과 같이 어, 대항해서 이스라엘을 어, 대항하겠다라는 그러한 이야기죠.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미국의 패권적 리더십이 실패했다라는 비난입니다. 미국이 이스라엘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면서 이 일이 벌어졌고, 이 일이 특히 이스라엘을 지원하면서 세계적인 국론이 분열이 됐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나오면서 현재 미국의 이스라엘 지원과 연관시켜서 민족주의적 대응을 부추기고 있다. 아랍 세력과 지금 자유진영 세력을 나누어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들의 행동은 이중잣대입니다. 중국의 행동이 바로 이중잣대라는 그런 가장 큰 이유는 이스라엘 비난하면서도 무슬림의 소수민족인 위구르족에 대한 인권 침해, 그리고 대량 상사, 그리고 티베트 지역에 대한 강제 동화 행적이 여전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어, 억압하고 이러한 모습을 비난하면서도 바로 그 모습이 바로 중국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어 지금 어쩌면 무시하고 있는 상황이 됩니다. 또 중국의 개입이 피상적으로 보일 위험이 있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을 이용해 자국의 이익을 도모할 것으로 보인다는 점도 문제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 중국이 하는 것은 말뿐이고 실질적으로 지금 하마스를 도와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놓고 도와줄 수 없는 입장이라는 거죠. 물론 중국이 그동안 많이 하마스를 지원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이 실질적으로 지금은 할 수 없는 입장이라고 그래서 지금 이것을 이용을 해서 더 많은 이득을 추구하려는 중국의 입장과 맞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어, 지금 중국이 서방 세력과 지금 서방이 전적으로 이스라엘을 지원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아랍 연합이 지금 하마스를 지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면서 지금 서방 세력에게는 이제 중국은 가만 놔두면 안 된 그러한 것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또 볼 수 있다라는 것은 어, 지금 예상외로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아랍에미레이트, 어, 수니파 지역에 있는 나라들이 실질적으로 어, 이스라엘을 비방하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어, 뭐 팔레스타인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원할 수 있고 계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러한 상황이 결코 어, 러, 중국에 대해서 유리한 입장이 아니고, 또 중국이 러시아와 북한 그리고 시리아, 이러한 지역에 많이 도와줬다라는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기, 사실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결코 이제 이 전쟁이 끝난 후에 어, 언젠가 끝날 겁니다. 끝난 후에 어, 세계적인 비난을 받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